아, 여기 있네. 애들 가리고 있었네. 아, 좀. 여기를 텔레포트 장소로 정하겠으니 마땅히 작동을 한다 하면은 레버겠지.
뭐야? 음흠. 아, 이렇게 활동하는 거야? 라이즈 정글 재밌겠는데.
정말 되잖아.
효율은 진짜 구릴 것 같아.
야, 이거 내도 또 먹겠는데?
진정한 육렙 정석 아니겠냐?
와, 라이즈 정글이래.
라이즈에 대한 약 기본적인 지식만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.
어, 이거 전선 부족하겠다. 부족하다. 구십구 개. 온 김에 텔레포트
야, 이 만화가 백이야? 뭐야 이게?
딱 설치까지만 하고 여기 딱 설치만 해보자. 요 정도에서 여기 잠깐 임시 거처 멈춰주고 몬터 사라졌다. 일단 가자. 먼저 던전이 먼저니까. Corrupt slime. Pixie dust.
아, 슬레이머. 완전 귀엽잖아. 애들이 어느 벽에서 나오냐? 던전도 못 나오는 게
이센 이거 이신 나그
러스티가
산타.
아, 이렇게 생긴 벽이구나.
아니 뭔 또 포인트 이벤이야. 에미 뒤졌나 씨발 진짜. 존나 하기 싫은데 소녀전선.
하지 마세요 그러면. <laughs>
포인트 이벤트 나름 괜찮아.
그게 나름 괜찮은 거지.
아무 생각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되게 좋아.
아니 그게 또 문제가 안 되면 되는데 그게 있단 말이야. 또 사성 인형기기 이 기체조 제일 싫어 저거. 오성 막.
던전 슬라임 골든키
나 소전? 나 출석만 하고 그냥 이벤트 챙길 것만 챙기고 안 해.
아, 아 나강 나강 스킨 때문에 깔고 싶다.
까세요.
코코아 지금 히든 개판이야.
어, 히든 개판이더라. 페더 너 히든 했어?
개꿀잼. 아, 나 hidden try 안 했어. Try 해야 돼.
해주세요. <laughs>
아, 코코아 것도 아, 애, 애초에 내 거부터 안 했는데.
아, 이번에 구워준 적 얻어놔야 돼.
야, 사십 번 그, 그냥 들어. 사십 번 그냥 들어.
없다면 망.
막날 주차 유저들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어.
내가 지금 육만 팔천 점이거든? 상위 삼십일 퍼센트야. 뭐야 이것들.
그 뭐지? 피디 네게브가 백십사 개 바닥짝 해놔가지고 엔간하면 오십 퍼센트 아래로 안 내려간대.
그니까 바닥작인데 존나 깔아줬잖아. 육만 팔천 점이면 진짜 거의 한 칠십 퍼센트거든?
존나 대단한 거야 솔직히. 그 사람도 백십사 개 해가지고 하루 열네, 열여섯 시간 동안 그것만 했대.
그거 빠르게 빠르게 자가는 법 있잖아.
하, 하여튼 계정 몇십 개를 돌렸다는 거 아니야 그냥.
나 그
근성 하나, 근성 하나 인정해야 돼 솔직히.
갤러리에서 봤어. 미쳤어.
바닥작 뉴비를 위한다고 바닥작 몇 시간 동안 한 거 아니야.
뉴비가 아니라 그냥 이, 그 히든 우려먹기 족같아가지고 코리안 파워 보여주는 거임.
어, 우중아, 이게 게임이냐.
넌 <laughs> 진짜. 아니 씨발 님들이 이거 왜 나옴? 언제 나왔대? 아 씨발 저 부하전장 복각 왜 해야 돼? 하면서.
그냥 깔아주는 걸 수도 있어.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.
블리츠 정글이야. 뭔 여진 블리츠 정글이야. 저 미친 새끼들 아니야 완전. 아 진짜 개똘개이 새끼들 존나 많네 진짜. 치속티보로 또 뭐야 씨발. 아 <laughs> 무도 한남충 유 한남 유충 박멸단.
<laughs>
<laughs>
아이고, 어이가 없다, 진짜.
뭐지? 왜 여기 앵그리본밖에 안 나오지?
아니 프리시즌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애들 티어대가 대체적으로 낮아졌어.
아, 아 그렇구나. 플랜테라 안 잡아서 앵그리본밖에 안 나오는구나. 아, 플랜테라 잡아야 되네 결국은. 그럼 일단 기계보스부터 잡아야 되고. 지금 안 잡은 기계보스가 스켈레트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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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알배겼어 씨만바.
그럼 일단 정글을 가서 양배추를 먹자.
<laughs>
진짜 오사가 누가 들어도 무난한 것 같아.
음. 카밀도 들어볼까? 얜 차피 갱밖에 안.
카메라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음.
왜 그래 미친놈같이.
아 코코 왜 그래? 이 씨발 롤에서도 룰레 새끼가 나 존나 빠개고 있다가.
왜? 어우, 씨발.
아 차단. 아.
음, 양배추는 있네.
스턴 안 될걸?
아.
얘네 됐는데 진짜 안 돼.
아 씨발 이 요들 새끼들 존나 빠개네 진짜. 아.
얘가 안 된다면 werewolf 아니면 anglerfish인데. 정글 동굴 내에서
두둥.
아!
나온다.
빼, 나도 빼.
정글이다.
그걸 왜 들어가?
뭐야, 평타 이렇게 좋아졌어, 신들어.
Angler 잡으러 가야지.
이렇게 좋았나?
리시 안 해줘? 씨발년들아.
뭐지, 탑?
뭐야, 또 와?
야, 어.
뺏겼어? 뺏겼네. 잠깐만, 이거 리브랑 가거든?
아, 진짜 씨, 존나 괴롭히네. 미친 새끼들.
에휴, 아깝다.
음흠. 얘 풀 빠졌고 강타 빠졌고.
좀 꼬였는데. 얘 뭔데, 이거?
뭐야 이거?
얘도 이상해! <laughs> 얘도 이상해.
그니까 뭐예요? 존, 존나 이상해.
아이, 한남, 한남 주식 방배도 미친 새끼. 이해못하고 미친 새끼.
문도 저거 뭐해? 야, 문도 탑 봐봐.
뭐야? 다 왜 저래?
어, 저마냐?
어, 저 마냐, 이지랄.
<laughs> 씨, 병신.
와, 이게 왜 걸려? 한점 봐, 진짜.
아, 존나 힘들어. 일 렙 때 브론즈 먹어야 돼. 뭐야 이게.
응? 라이프 후르츠가 벌써 뜬다고? 라이프 후르츠 플랜트를 잡고 나오면 아닌가?
응? 음, 뭐지? 아, 기분 처음 시작할 때부터 바로 닿나?
라이프 후르츠가
메옹.
고양이 밥 줘라, 고양이.
쟤 방금 밥 먹고 왔거든. 내가 밥 준 거.
고양이 밥 줘라.
아우 씨발야, 나 추워 죽겠는데 자꾸 열어달래.
뭐야 저거.
아우 그냥. 아, 들어오지 마, 너 거기서 자 그냥. 아우 추워 죽겠는데 자꾸 열어달래. 아 솔직히 씨.
아, 씨발, 티모 안 와?
어? 클로로파이트가 나온다고? 뭐 캐네? <laughs>
그건 좀, 왜 오래 생겼, 아, 진짜 오래 생겼나 보다.
아, 갈고리 닿는데 진짜. 미드 오지?
아니, 나 가긴 너무 멀어. 역시 다 타, 그래.
야, 플, 플레, 플랜테라도 안 잡았는데.
게임 이상해
야,
테라님 진짜
이거.
정글링 개망했어 진짜.
그거 오류, 오류 오지게 났나봐요.
상대 정글 누구야? 상대 정글 없는데?
왜, 왜 오류가 어떻게 났는데?
불치네 당장.
몰라요. 그때 보지. 게임 한 번, 그 맵 한 번 깨진 거 제대로.
어? 고양이 지금 바깥에 있어.
그때 슬라임.
개망했어 씨발.
진짜 그 슬라임 그때 한 번.
감기 걸리려고.
아, 장내 진짜 이상해.
존나 이상해. 나 이렙이야 아직. <laughs>
씨.
아, 눈이 아프네. 집중이 안 돼.
와우.
어, 집중 안 돼.
그래도 쌉인데.
이궁 안에서 집중을 해.